안녕하세요, 엘군입니다. 오늘 제가 살펴볼 거는 특정 종목은 아니고요. 그냥 제가 향후에 어떻게 지금 포지션을 취할지 계획하고 있는 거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일전에 영상에서 해외 주식이랑 이제 뭐 코인이나 이런 것들 쪽으로 지금 투자를 생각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코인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아직까지 실생활에서 이용되거나 뭔가 이제 정말 큰 호재거리가 나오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코인 같은 경우는 거의 그냥 이제 소액 정도만, 도박적인 느낌으로 <laughs> 소액적으로만 좀 접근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뭐 지금 증시에서 보다시피 뭐 반드시 뭐가 이제 큰 호재가 있고 뭐 실질적으로 뭔가 의미가 있어야만 가격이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이제 증시가 이렇게 오르고 있는 거 보면은 뭐 실제적으로 정말 저희가 경제가 좋아서 이렇게 오르는 게 아닌 것처럼, 네. 그래서 코인도 그런 개념으로 그냥 소액만 가려고 하는 거고, 진짜 메인은 저는 사실 이제 해외 주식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해외 주식의 좀 우량주들로 이제 매수를 하는 거를 저는 이제 진짜 큰 비중을 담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막 ETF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상품들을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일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속 이제 해외 주식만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배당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가격 상승에 대한 이제 수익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해외 주식에서 유명한 것들이 이제 몇 가지 있잖아요. 되게 우량주들. 예. 그런 것들 같은 경우는 사실 수익률 지난 10년간 이제 금융위기 이후에 2008년 이후에 수익률이 어땠는지 이런 거 살펴보시면은 어땠구나 이제 나오실 텐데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그 회사들 같은 경우 저는 뭐 망할 거라고 생각도 안 하고, 그 외에도 또 몇 가지 회사를 좀 보고 있는 회사들이 있긴 한데, 아무튼 근데 그 투자를 언제 어떻게 할 거냐라는 게 이제 핵심이잖아요. 사실 그게 가장 이제 핵심인데, 주식은 어쨌든 간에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중요한 거라서, 지금 증시가 지금 반등을 거의 100% 다 했죠, 거의. 고점을 2월 20일에 찍고 이게 차트를 보면 내려갔다가 거의 반등을 다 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이거 지금 차트를 나스닥을 키우고 있거든요. 나스닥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나스닥 차트를 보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뭐 국내 주식하는 분들 같은 경우도 이제 미국 증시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나는 국내 주식하니까 코스피만 보면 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 코스피는 거의 뭐 미국 증시 따라가죠. 그냥 따라쟁이입니다. 따라쟁이. 미국이 오르면 우리도 올라요. 미국이 떨어지면 우리도 내려가고 <laughs> 거의 따라가기 때문에 커플링처럼. 예. 저는 이제 그 아무래도 전 세계 최강대국은 미국이고, 미국 증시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제 증시들이 진짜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나스닥이나 S&P 같은 이제 그런 흐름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통 가장 많이 영상에서 보여드린 게 나스닥 차트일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도 나스닥 차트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제 나스닥은 지금 거의 이제 반등을 다 했죠. 예, 거의 뭐 100% 전고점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예.
사실 진짜 보면서도 거의 잘 믿기지가 않아요. 물론 <clears throat> 트럼프가 이번에 재선도 앞두고 있고 여러 가지 연준에서 이런 경기부양책도 내밀고 있고, 예, 그렇긴 한데 <laughs> 진짜 저는 이렇게 될 거라고 정말 상상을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가 이제 투자자들의 굉장히 많은 갈림길이겠죠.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상승에서 저는 이득을 못 봤어요. 예, 되게 멍청한 투자자 중에 한 명인데, 예, 저는 근데 솔직히 후회하진 않거든요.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는 안전 매매를 지향을 했고, 이렇게 내려갔을 때 이 공포에 매수하는 게 사실은 원래 진짜 실력자이자 진짜 트레이더인데, 전 사실 매수하지 않았어요. 더 내려오면 매수하겠다라고 전 보고 있었거든요. 제가 매수를 하려고 생각했던 게 일단 그 6천 초반 그때부터였거든요. 6천 초반 그때부터였는데 그때까지 결국 안 왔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갈 때 제가 안 잡은 이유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위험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대로 만약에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그냥 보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 같은 개미들이 유일하게 가진 건 시간밖에 없잖아요. 항상 그 시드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보다 수익을 잘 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아마 유튜브든 어디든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지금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일단은 이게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코로나가 2차 대유행을 할지 아니면은 이대로 백신이 빠르게 나올지 어쩔지 모르죠. 모르는데 지금 현재 관점으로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현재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긍정적으로 시장을 해석을 하고 있잖아요. 코로나 백신 이렇게 효과 있는 약품 뉴스 기사도 나오고 그런 거에 따라서 진짜 시장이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전 개인적으로 아직까지 좀 잘 모르겠어요. 그 백신이 그렇게 빨리 나올 수 있는 건지도 좀 의문점이 들고, 지금 이제 슬슬 이제 경제활동을 하긴 해야 되니까, 이제 점점 봉쇄령도 풀고 막 하고 있긴 한데, 그런 것들이 이제 완전히 지금 괜찮아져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어쩔 수 없이 막 그렇게 하는, 경제활동 다시 재개하는 거다 보니까 우리나라 이태원 발로 막 그렇게 코로나가 다시 퍼졌던 것처럼 미국이나 유럽도 또다시 2차 대유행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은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는 100% 안전한 상황이 아니잖아요. 안전한 상황이 아니고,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제 경제적으로 이제 활동을 안 했던 그 기간 동안에 그 여파가 나오고 있죠. 이제 슬슬 조금씩. 아르헨티나 이번에 지금 완전 디폴트 상태로 <clears throat> 기사 떴죠. 그리고 아르헨티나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미국이든 유럽이든 많이 어려울 겁니다. 지금 경제활동도 되게 오랫동안 멈춰 있었고, 실제로도 정말 많은 산업 분야의 기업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으니까 이 여파들이 그냥 단기적으로 한두 달 내에 끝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매수 타점을 지금 현재 나스닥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나스닥이 떨어지면 제가 생각하는 해외 주식들도 다 떨어지고, 한국 주식도 떨어지고, 그냥 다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니까, 안전자산만 올라가겠죠. 금이나. 근데 요즘에는 이런 안전자산도 이런 나스닥하고 완전한 decoupling으로 움직이진 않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나스닥 기준으로 지금 여기 주황색 박스는 뚫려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8,000 중반대거든요. 8,000 초중반에서 중반대인데, 여기가 좀 일단은 뚫려야 좀 더 아래로 내려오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생각하는 이제 매집, 이제는 내려오면은 차트가 이미 그려져 있기 때문에 지지 저항이나 어떤 이런 거에서 매집을 어디서부터 해야겠다라고 기준을 잡은 게 일단 저는 8,000 정도예요. 여기가 1차예요. 1차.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여기는 좀 강력한 지지 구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이미 다 뚫려서 의미는 없는데, 의미는 이미 없어요, 차트상으로는. 근데 이제 과거의 전례를 봤을 때 이 박스 부근이 여기 2019년에도 세 번이나 이제 저항을 맞았던 곳, 네 번이나 맞았었네요. 맞았었고, 여기서도 저항이나 지지를 받았던 구간들이에요. 이 8,000, 7,000 후반부터 8,000까지가 요 구간들이. 그래서 요 구간쯤에 오면 1차적으로 매집을 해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요. 강력한 저항이었던 것은 이제 뚫리고 나면은 강력한 지지가 되겠죠. 네, 그래서 그 근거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7,000 이제 초반부터 중반까지 요 라인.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지지를 굉장히 많이 받았던 구간이에요. 지지를 굉장히 많이 받았던 구간이었고, 그래서 또 강력한 지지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 3차로 제가 이제 매집을 할 곳이 이제 6,000 후반대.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전저점은 지금 이제 얼마 전에 나왔던, 3월 23일에 나왔던 이 전저점 같은 경우는 중요한 지점이라고 보고 있어요. 여기보다 이제 여기 뚫리면은 진짜 더 어디까지 갈지 정말 상상이 안 될 정도로 많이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9년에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저점 찍었었던 여기 6,000 후반대 이 저점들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 구간은 또 한번 매집을 해도 될 만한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시드가 1,000만 원이 있다면 1,000만 원 중에서 이제 비율을 나누겠죠. 똑같이 뭐 3대 3대 3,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있으면 300만 원, 300만 원, 300만 원 뭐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지만, 뭐 200만 원, 300만 원, 400만 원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코로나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진짜 실질적인 실물 경제의 타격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있는 거고, 그리고 백신까지 시간도 좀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렇게 지금 경기 부양책을 펼친 거라든지 어떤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실물 경제가 어려웠던 이 괴리감이 증시하고 실물 경제 이 괴리율이 맞춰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계속 뭐 실물 경제가 다시 활성화가 되든 증시가 내려오든, 언젠가는 괴리율 맞춰질 거다라고 계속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길게 보고 있습니다. 이 매집도 뭐 단순히 한두 달 만에 매집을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는 올해 안에도 뭐 이 자리가 안 오면 계속 기다릴 생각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 인생에 한번 저점을 한번 잡아보고 싶어서 그렇게 한번 잡으면은 아마 정말 뭐 신경도 안 쓰겠죠. 그 다음부터 저는 그 주식들 아마 전 차트도 안 볼 것 같습니다. 그냥 따박따박 그냥 배당이나 어떤 가격 증가 중간중간 한 번씩 확인만 하고, 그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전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현재 있고요. 아무래도 요즘에 매매 자체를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좀 덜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제 개인 활동, 개인 이제 어떤 회사 생활이라든지 이런 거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제 개인적으로 제가 추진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은데요. 이대로 만약에 여기서 안 내려와 주고 그냥 올라가 버린다. 올라가 버리면 전 또 바보 되겠죠. 남들 다 먹는 장에 저 혼자 못 먹겠죠. 그렇지만 저는 그걸 감수하겠습니다. 저는 바보 같은 투자자가 위험한 투자자보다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제 과거 경험이에요. 제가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돈을 잃었는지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제가 그동안에 얼마나 멍청한 짓을 많이 해왔는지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